안녕하세요.
자, 다들 안녕하시고.
에이형 hi.
안녕하세요. 어. 나 자리야 해줘? 어, 자리야 할까? 지금 저기 뭐야, 오버워치 하다 보면 탱커가 너무 없어. 탱커가. 오케이. 준비되면 얘기해줘, 찌롱이님. 어. 아, 곧 나갈 거야? 오케이. <clears throat> 가자, 얘들아.
우린 강합니다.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화이팅.
그때와는 다릅니다.
어, 지금 twitch에, 여기 보시면 twitch에 어, 외국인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영어를 조금 안 되는 영어를 막 억지로 쓰고 있어요.
저 마이크. 아.
어, 토고자님 고마워. Thank you.
삼, 이, 일.
어, 한글님 방송하고 있고. 가자, 얘들아.
아.
힘내요.
흐흐흐.
아카피
남자답게 바로 거점 들어가자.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들어와서, 들어와서.
개피. 개피 먹고.
뒤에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우리 쪽에.
어, 다 죽었다.
로드, 로드 컷.
아, 다 잘렸네.
아, 남자답게 싸우지 않은 게 후회되네.
Thank you, thank you. 랄랄랄라.
정면 싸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대체 여기서 뭐하지?
아, 나 힐 좀 줘.
겐지 컷.
궁 니 거냐?
맥크리 개피. 들어와요, 제발. 솔저를 해야겠다.
옆에 자리야, 옆에 자리야.
맥크리 오른쪽.
자리야 컷.
어, 좋아요. 나이스. 이천칠백사십인가 그래요.
겐지 컷.
잘했어. 용은 니가 된다. 종말이 없네.
누가 빠졌어요, 쟤? 맥크리 울베 쪽에 있어요. 아이고, 빨렸다.
맥크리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겐지 짤, 겐지 짤.
자리하고. 아이고!
볼 수 있어.
이게 비에 컷.
Nice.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에이구, 거기서 터졌네?
어, thank you.
오씨, 맥크리.
옆에 겐지, 옆에 겐지 간다.
아니, 맥크리.
What is your best character?
맥크리 D, 맥크리 D. 이게.
어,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안 돼!
땄어요, 석양.
겐지 위에 올라갔어요.
Heal 줘, 나 heal 줘, 나 heal 줘. Thank you. 어, heal nice.
아,
안 돼! 나에게 heal을 달라. 아,
아이고.
못 비벼요?
어, 한번 뺏겨야겠다. 자, 모아서 갑시다, 모아서.
궁 있어요, 이번에.
자, 열이형 친신 좀 감사하고요. 부캐 만, 부캐 하나 만들어서 친구 진짜 다 받아줄게.
적을 쫓아주세요.
맥클 있나 본데? 아, 저 kill 먹었어, 젠장.
갇혔어요.
아, 으, 아까워. 아, 루시우? <laughs> 어, do you know 루시우, 루시우 노잼? 어.
맥크리 컷.
어, 저기 시청자가 루, 어,
아,
루시우, 어, 원챔인가봐, 루시우.
이거 열이형 궁 몇 퍼?
칠십육.
이거 메이랑 자리야랑 같이 써요. 빠르게 가요.
지금 칠십, 칠십오 퍼센트 이제 들어가야 돼. 시간 별로 없다.
들어가야 돼요.
저 궁 있어요? 잠깐만요.
뭐야, 들어가. 잠깐만요, 아니야.
들어, 무조건 들어, 무조건, 무조건.
네. 거점 비벼야지.
아,
뛰어, 그냥. 아,
아, 망했다.
아,
아, 진짜.
<clears throat> 어, 노잼.
까비, 까비.
어, 노잼 means, 어, not fun. Not fun. <laughs> So, most Korean, 어, don't like 루시우. <laughs> 루시우 있어. <laughs>
여기 위도우 해도 될까요?
위도는 별로일 것 같은데. 되게 잘하지 않는 이상. 아, 좋아, 좋아.
사, 삼, 이, 일.
자, 잘해봐요. 어, 이제 이 판 지면 어려워집니다. 꼭 이겨야 돼, 이 판. 여기서 이겨야 이제 승리를 먹을 수 있지.
아, 아까 판 다 이겼.
아, 아,
나 살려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헬스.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조심하세요.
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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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개 아프네. 아, 나 죽겠다. 아,
그냥.
리퍼가 낫겠다. 지금 로드 호그님 차라리 다른 거 안 돼요? 로드호그보다 딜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딜러.
아이고.
로드호그나 고릴라 둘 중에 하나 딜러. 아, 피면 킬금이야?
이제 오른쪽으로 다 와요, 여기.
오케이.
Thank you. 들어가요. 자리야 개피. 메이컷.
채웠어요.
이지컷. 아, 하분이래. 거점.
저 힐 좀 주세요, 힐 좀.
저 이번에 궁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 겐지.
여기. 컷. 뒤에 개피. 겐지까지 컷.
어, 유, 어, 피파? 음.
열이형 궁 몇 퍼?
I play FIFA very well. I'm uh, number one player in Korea last year.
어, 오케이. 야리야 궁.
Time. 어,
야리야.
why?
궁.
지금 용접기급이었어.
퍼센트.
Oh my god, 겁나 많아. 나 힐 줘.
오씨. 아니, 아.
딜딸인데, 이거. 약간.
유시형이 너무 잘린다. 유시형 이거 앞에 나가지 말고 뒤에서 사려요.
결코 항복하지 않는.
야리형 궁 몇 퍼?
구십오 퍼센트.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저랑 같이 있어요? 아니, 이래 또 잘리면
Oh, yes, really. In Korea. I, I was team player. Uh, not one and one.
또 막 다 같이 모여서 가야 돼. 따로 가지 말고.
야, 리퍼 궁 있지? 리퍼 자리야 옆에 있냐?
우와, 살았다. 저쪽에 있어요.
지금이야!
아,
나이스. 거점부터 들어와, 거점부터.
그 맥크리.
궁 있어요. 아직 안 썼어. 이쪽으로 올까요?
다 와요? 이제 와요?
아이고.
아, 나중에 힘들.
그런 건 안 통해, 나한테. 뭘 튕겨내고 있어. 어.
호그.
아, 프로페셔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어, I'm legend.
아, 호그, 호그피. 한 대만 쳐요. 아,
Always I'm legend. 피해, 피해, 피해! 어, I have YouTube channel and 어, there is my teaching about computer.
아,
어, in you can like.
나가요. 아니, 맥크리 빼라.
맥크리보다 솔저가 낫지 않을까? 근데 맥크리 잘하고 있었어, 왜?
아니, 너무 앞에 나가서.
아, 너무 앞이라서 빼라고. 그 유튜브에 그 열이형 방송국 가면은 그 열이형 컴퓨터 테스트 영상 바로 앞에 있거든요.
나가요. 한 명, 아,
그걸로 한번 영상 직접 보시면 성능 알 수 있으니까.
힐 좀,
들어가야 돼요, 이제.
힐.
Good and play right.
아나니 똥. 아니, 야. 어,
잡았, 다 잡았어!
아.
아. <clears throat> 저, 저기 뭐야. 탱 좀 해주실래요? 어, 내가 솔저 할게.
영 대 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지금 이런 원탱인데.
우린 모두 군인이다.
지금,
서울대님 아까 로드호그 잘하시던데.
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해.
어, 서울대님 로드호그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hello 미키코. Nice to meet you too. 어, where are you from?
삼, 이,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피파는 이제 재미없어서 잘 안 해요. 피파는 일주일에 하루.
파이팅. 네. 그건 살아야 돼. 아니.
겐지요.
아.
루시 잘랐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좋아요. 아니, 거점을.
아, 거점 들어갈 상황이 아니야.
아니, 왜. 어.
겐지랑 메이 뒤에 있어요.
에이컨. 네.
어, 개 아파, 개 아파. 아.
후구, 그래 빠졌고, 자요. 아!
야, 너 저기, 너 딜해야 돼. 그냥 줘도 되니까 딜해.
아직이다.
아, 캐리옷이, 오케이. 어.
저거 저희 원팀인데?
괜찮아, 괜찮아.
자. 발사 있고.
네.
아. 아. 아, 끌려버렸다.
갓진가요?
위에 겐지, 위에 겐지.
부드럽게. 이엽. 자, 왼쪽 맥크리. 아, 오른쪽 맥크리, 왼쪽 겐지.
자, 이제 이쪽으로 다 가요. 어. 자리하게. 먹고.
겐지 들어왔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왼쪽 맥크리.
우리 컷. 여기 루시 없어. 우리 궁 많아. 천천히.
아, 로드호그. 아.
적팀 궁을 쓰면 우리 팀은 아예 아무것도 안 하네.
함께일 때 우리
아니, 따로 가지 마요. 잘리잖아.
모아서 가야 돼. 빼, 빼, 빼.
아니, 한글, 아니.
아니, 그 앞에 적군인데 그거 왜 들어가지?
근데 왜 들어가? 아무리 의미 없이 그냥 한 턴 주는 건데. 어, 아니. 아.
자, 이제 궁 써요. 아끼지 마. 궁 아끼지 마.
그냥 하면 메이님 궁 아끼지 말고.
예.
시간 없어요. 팔십육 퍼센트.
문제가 생겼을 뿐.
어. My age is secret.
어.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들어가. 메이님 궁 싸요 그냥.
돈 썼어요.
어.
거점에, 거점에서, 거점에서.
야, 이제 러브샷. 메이궁. 메이 개피. 메이 컷.
잘했어, 잘했어. 자, 이번에 막자, 이번에 막자.
겐지.
식스틴? <laughs> 라이트. 어, 식스틴 아닌, 아닌 거 보니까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루시우, 컷.
원숭이 개피.
어, 역시 남자는 어.
겐지. 겐지 컷. 메이 개피. 컷. 피. 컷. 마지막은
나이스!
아이.
역전!
아.
시즈 very fun?
점수 일 대 이.
자, 이번에 좋았죠? 이대로 가자, 이대로. 역전 갑시다. 이길 수 있어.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겐지가 낫지 않을까? 파라가 나을 것 같아?
시스템 확인.
파라에 그냥 하고 싶, 하고 싶어. 파라 괜찮은 것 같다. 쟤네 파라 잘 못 잡는 것 같은데?
어, 파라.
네가 봐서 좋은 걸로 해.
아, 해보고 그냥 적팀 카운터 챔프 많이 나오면 뺄게요.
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원숭이 나왔어요.
아, 미키 재팬이네. 음, maybe?
자식아.
메이 개피.
메르시 있다, 메르시.
메이 얼었고.
다운.
메이 컷. 들어가요.
자리야 heal 줘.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컷. 자리야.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자리야 자기 방벽.
얼었어요.
자리야 컷.
어, yes. Yes, I can. 음.
원숭이 컷.
어, maybe uh, I will buy one more 아이디 uh, tonight. So I will add uh, most of my viewer. You can add two.
힐 좀.
오른쪽 겐지.
겐지 보는 중.
겐지는 네 개 맡겨라.
겐지 컷.
어이씨, 잘랐네. Nice, 잘했고요.
메이. 메이 개피 컷.
자리야, 자리야 떨어졌다.
자리야 자기 방벽. Heal, heal, heal.
메르시 필, 메르시 필.
Nice, 메르짤.
원숭이 이상하게 점프. 나만 보네. 참 양아치긴 하네.
아이, 뭐. 충전이 안 돼. 자리야가 충전이. Nice, nice, nice. 한 마리 있었는데.
네네.
아, 나 죽었다, 죽었다. 아이씨.
돼요?
아, 캐리오씨 고마워. 어. 아, 유럽 지금 잘해요.
진짜 얼었어요.
원숭이.
항복하지 않.
원숭이 얼었다. 얼음치로 점프.
으아.
루시 메이궁. 루슈.
아,
루슈 낙사.
다시 떨어졌어요.
메이 끝에.
안 떨어져.
겐지궁. 아, 뭐야.
루시 살았어요. 배 타고 와가지고.
오, 이렇게 벽이 타지네. 파라 그냥 탈출해야겠다.
어, 뺏겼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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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뺐다가요, 뺐다가.
겐지궁 몇 번이야?
저 겐지 뺐어요. 파라예요.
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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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몇 번이야, 파라?
충전 중입니다.
저 파라 방금 다시 꺼내서.
아, exchange student?
이거 궁, 궁 상관없이 그냥 써요.
어. Where do you live now?
메이 컷. 메이 컷이에요. 가요.
어, 들어오시지?
Maybe Korea?
원수의 개피. 저 heal 좀. 루시우 컷. 가요, 가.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자.
맥크리 잡는 거 도와줄게. 맥크리 컷.
겐지 소리가 났는데.
나이스.
나 heal 좀.
못 오게 막을게요.
막아주세요. Nice!
나이스.
음. 자, 좋아, 좋아.
점수 이 대 이.
이 대 이네.
이 맵은 파라 괜찮으려나?
역전 가야지. 남자 역전이지. 아, 인천. 아하.
이 맵은 뭐하지?
Not from, not too far. 어, from here. 아, here is, 어, subway line one. 자, 가자. 정면 한번 하고, 아까 정면 힘싸움 안 했잖아. 이번에 한번 하자.
정면 한판 해요. 정면 싸움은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해야 돼.
공이, nice. 야트 컷.
Nice.
맥크리 다운.
돼지 줄 거예요. 아니다, 루슈 봐야지. 루슈 컷. 돼지 개피.
Nice.
컷.
거점으로 들어가.
나이스. 먹어요, 먹어요. 바로.
트레 컷.
보자.
오십 킬 했네.
I will go back to America. Really? 아. How long do you live here?
젠야타. 컷.
어, 열이, 열이형 쿵청님. 어, 별풍선 삼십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잉.
어, 끌, 아이고, 망했다.
아, 줬는데. 아, 미안하다, 야. 인생이 그런 거야. 거점, 거점, 거점 들어가, 거점, 거점.
이속 쏘고 가요, 한글님.
뒤에 로드.
원거리 지원 갈게요. 원거리로 좀 때려. 아, heal.
야, 뭔가 안 통해, 임마. 내 거야!
나이스.
들어가십시오.
저 공대요, 이번에.
힐 좀 주세요.
오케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아, six months.
자네형 공, 오케이.
어.
같이 써요.
Visit, 어, last visit?
방벽 씌웠습니다.
Or come here
솔져.
솔저 나왔어요.
again.
솔저, 솔저 이 층.
아우.
들어가 볼게요.
솔저 드릴게요.
컷.
솔저 다운.
어, if you Come to my 어, studio.
자리야 모아봐요.
어, it will be
이게 다 했어요. 궁 썼어요.
very very fun.
슈퍼.
어, I want see you.
아, 어, 나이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어, 자, 쿵짜님 감사. 어, 별풍선 감사합니다. 또 줬네. 고마워요. Thank you.
자리야 모아도 되는데.
아, 나한테 한 얘기야?
석양이.
점령지, 점령지, 점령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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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왔어.
점령지, 점령지, 이속 쓰고.
거점 들어왔어. 거점 들어왔어.
아니, 비트는 왜 써?
영웅은 죽지 않아.
비트가 아니면 이속을 켜달라고.
아,
어, 자, 쿵짜님 감사해요.
나 힐 좀.
어, 고마워.
자리야 컷. 수고하셨습니다.
Nice. 다들 수고했어요. 어, 쿵짜님 별풍선 몇 개 쓴 거야? 아, 아, 고마워. Thank you. 많이 쏘셨네. 이렇게 많이 쐈어? Wow. 우와, 이십 개, 삼십 개, 이십 개, 다섯 개, 셋, 하나, 하나, 열 개. 와, 엄청 많이 썼네, 쿵짝님.
석양이 진.
쿵짝님 고마워요. 어, I don't like joke. It uh, real my mind. So please join. 음, join me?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어, do you have Kakao Talk 아이디? 어, 방금 기지 어디였냐? 일리오스지? 어, 일리오스. 일리오스 자리야. 어, 미친 역전승. 음, 해외. 엘에이 시청자, 어, 이라즈 칠이오, 어, 이라즈 칠이오님과 이오님과, 어, 저질 English. 저질 잉글, 저질형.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clears throat> 오버워치가 돌아가? <clears throat> 돌아갈 수도 있죠, 왜? <clears throat> 인텔 펜티엄 dual core, 어, 오버워치 돌아갈 수도 있지, 왜? 자, go할게요. 어.